내돈내산.
고추장, 갈비, 응, 달고나,
김치 hummus. 한국인의 매운 부심이 얼마나 강한데.
맞아, 맵부심 막 라면들도 엄청 나오고 있는데.
음.
또 오늘은 <laughs> 짜잔!
오늘은
pc 제품에서
한국인이 고용된 것 같아.
그치? 되게 한국 제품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한 번에.
심지어 이름도 어설픈 영어 번역이 아니라 한국말 그대로 고추장, 갈비, 응, 달고나 아예 작정하고 한국 이름으로 캐나다 회사에서 출시되었습니다.
김치 hummus.
저희도 마트에서 너무 궁금해서, 그리고 저희처럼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잔뜩 다 한 번에 사봤습니다. 그럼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좀 자세하게 볼까요?
일단 갈비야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으니까요. Short rib이라고 돼 있으면서 말은 이제 갈비 소스라고 돼 있습니다. 엘에이 갈비처럼 보이지?
음.
Sweet and spicy 고추장 소스라고 돼 있어. 아마 매운 거는 정도가 medium인가 봐.
음, 여기는 stir fry라고 했는데 사실 Korean style일지 조금 의심스러운 어, 사진으로 돼 있거든요. 뒤에 설명도 보면 This meal kit is quick and easy to prepare and include rice, rice, red pepper, snap pea, baby corn, water chestnut and seasoned chicken stripe 고추장 소스. 뭔가 그 고추장이 메인인 것 같죠? 근데 이미 snap pea랑 baby corn에서 이게 Korean style?
삼십사 년 평생 한국 음식에 baby corn이 들어간 거. <laughs> 얘는 고추장, 음, 아, wings.
음, 얘는 고추장 chicken bite 너겟 형식.
음, 음. 얘는 진짜 chicken wing.
음, 둘 다 추천하기는 오븐. 얘 역시 이제 red chili paste known as a 고추장. 그리고 고추장이 메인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문제는 여기 보면 just add sticky rice and vegetable for quick and flavorful stir fry. 이미 여기서 약간 야매 느낌이 나긴 하지만
약간 치킨이랑 밥이랑 같이 먹으면 저쪽 졸리비 느낌이네.
음, 음.
설명은 똑같아, 얘도.
어, 근데 얘는 뼈가 있는 애다 보니까 적어도 밥.
밥 넣으란 얘기가. 하지만 기본적으로 같은 애.
그리고 뭔가 이 모든 애들의 메인일 것 같은 고추장 소스.
그리고 아, 그냥 이 소스 다 뿌려서 만들었을 가능성도 있겠다.
사실 그랬을 것 같지.
어, 그리고 에피타이저 및 디저트 김치 hummus입니다. Hummus를 김치로 볼진 생각도 못했네. 여기 서울 깍두기 같은 느낌인데? 서울 깍두기 같은 느낌인데? Ingredient에 diced 김치, radish, napa cabbage 막 이런 김치에 들어가는 것들 다 이렇게 적혀있어.
음, 매운 정도는 medium.
음. 아, 김치 hummus 겁나 궁금하다.
그리고 되게 이 중에서 제일 충격적이었던 거지.
보자마자 뭐라고?
음.
달고나 커피.
음.
그 우리나라에서 이거 하던 거 달고나 커피 아니었어? Smooth and balanced coffee flavor.
아, 근데 이름 진짜 그대로 달고나라고 쓰는 거 너무 신기해.
어. 어.
프랑스어도 카페 달고나.
프랑스어도. 이거는 달고나도 그렇게 하면 달고나 커피 케이크 아니면은 gâteau café 달고나. 달고나.
자, 그러면 배가 고프니
많이 먹을 걸 알았으니까 오늘 하루 종일 굶었어.
<laughs> 잽싸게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합시다.
다 만들었어.
다 만들었습니다.
K-food들. 정확히는 고추장 food들이라고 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
응, 응, 다 고추장 베이스.
다 고추장 베이스라서.
응. 자,
고추장 food와 Canadian의 만남.
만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응.
요새 뭘 한다고? 적시자!
먹어보죠. 뭐가 제일 궁금해?
밥.
밥 식감 너무 궁금하지?
어.
고추장 맛이 맞긴 하거든?
이거 뭐라고 해야지? 아는 맛인데 이걸 볶음밥에 먹을 맛인가? 라는 느낌? 음.
케찹 넣은 정도의 새콤한 맛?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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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그래서 케찹 좀 많이 넣은 떡볶이 맛.
인정.
응. 그래서 고추장 넣은 볶음밥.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맛있거든? Korean style로 봤을 때는 물음표긴 해.
어. 어, 순간 이런 거 씹으면은 당장에 얄라뽕따인데. 당장에 얄라뽕따인데.
<laughs> 근데 이번에는 치킨 바이트.
잠깐. 조금 더 정확한, 정확한 맛을 위해서 약간 레몬 물 마시듯이.
아, 맥주 마시는 게 그런 이유였어?
음. 적시자! 적시자!
확실히 소스 잎이라고 보통 우리가 사 먹는 냉동 치킨 너겟에 비해서 옷이 두꺼워. 비슷한 소스인데 나름 치킨이랑 씹는다고 맛이 좀 다른 느낌이다.
음, 음, 맞지?
그리고 깨 맛이 <laughs> 깨 일부러 많이 뿌린 것 같은데.
여기가 참깨 나라 한국입니까? 어휴, 입안이 진짜 그냥 구수한데 지금. 얘는 소스가 거의 없다. 나 저거 소스 뿌려 먹으면 안 돼? Shake well 있네.
응. 너무 많아.
꼴꼴꼴꼴꼴꼴. 아, 얘 이렇게 푹 담궈 먹을 생각 아니었어?
다르네. 이거 양념에 쓴 거랑 다른 맛인데? 이게 좀 더 토마토 맛 나. 토마토 들어갔어. 역시 토마토 페이스트 들어갔대.
음. 난 찍어 먹으면 더 맛있어.
아, 근데 원래 들어있는 소스보다 난 확실히 토마토 맛이 더 나는 것 같아.
음. 음. 장금이네.
이래서 떡볶이 만들 때 케첩 많이 넣은 맛이 나는 거야.
장금이네. 음.
토마토 페이스트 때문에.
그렇네.
토마토 때문에 일부러 매운맛을 좀 약하게 만든 것 같아. 그러니까 medium spice라고 돼 있지.
요새 한국인의 매운 부심이 얼마나 강한데.
맞아. 맵부심 막 라면들도 엄청 나오고 있는데.
음. 어디 medium으로 갖다 내. 한국인의 피가 흐르면 갓 태어난 애기도 먹을 수 있어.
그럼 wing도 사실상 똑같은 맛이겠지? Wing은 어쨌든 안에 그 결 그대로잖아.
음.
그래서 닭꼬지 맛 나. 아니야, 이거 진짜 아까 나 치킨 바이트에서는 닭꼬지 맛은 사실 안 느껴졌거든?
오히려 닭꼬치 같으려면 치킨 바이트가 더 닭꼬치 같은 맛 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왜냐면 닭꼬지 고기가 생각보다 결이 살아있어.
오케이.
그 따이살들 쓰잖아. 먹어봐 빨리.
음, 음.
맞지? 닭꼬지 맛 얘는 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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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장금이네. 현재까지 중에서 그 어떤 것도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의 맛이 아닌데 <laughs> 맛은 얘가 제일 맛있다.
그럼 전 이번엔 갈비를 먹어보겠습니다. 뜯었을 때에 비해서 비주얼은 괜찮은데. 그치?
비주얼 되게 학식에서 파는 갈비 같은 그런 느낌이야.
응, 응, 응. 그래도 냉동고기 feel은 난다.
적시자!
이것도 십삼 불 구십구 센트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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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 다 똑같아.
먹어보자.
아, 아.
이게 제일 별로야.
어. 아, 이게, 이게 냉동고기 때문인 것 같다.
이건 약간 돈 아까운 맛이다.
음.
갈비 자체 원가가 비싼 건 알겠지만 그냥 차라리 갈비 사 먹을래.
음.
생고기를 냉동해서 생기는 푸석푸석이 아니야. 이건 익은 고기를 냉동했기 때문에 생기는 푸석푸석이야. 갈비는 아깝다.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드는 맛.
음. 웬만하면 우리 음식에 대고 별로란 얘기 안 하는데.
음.
별로다.
갈비는 앞에 갈비라고 써있는 거 부끄러울 만큼 맛이 없어.
그 와중에 이렇게 한번 풀 사이클 돌고 오니까 다시 보니 선녀였네, 밥이.
이게 일단 제일 괜찮고 가성비 대비 잘 윙이.
어. 난, 난 윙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음.
응.
이게 제일 낫고 두 번째 밥.
응. 응.
왜?
응.
우리 갈비는 no no.
응. 그럼 이제 후식으로 넘어갈까? 어, 한 잔 더 하면 끝이겠다. 후식 타임. 김치 hummus, 달고나 케이크.
뭐가 더?
궁금하냐고?
음.
김치 hummus요.
<laughs>
뭔가 중간에 김치 들어가 있어.
음. 오, 김치 냄새. 생긴 건 되게 신김치 같다고. 어. 김치말이국수 해야 될 것 같이.
그런 식의 김치야?
신김치인데?
아, 진짜?
어.
두려워하지 마.
음, hummus 맛있다.
어, 이거 hummus 맛있는데?
응.
먹었어.
맞아.
진짜 김치말이 국수 해야 될 것 같은 김치다.
그치, 김치 엄청 익었지.
어, 엄청 익은 김치다. 내가 김치 초콜릿도 먹어보고 김치가 들어간 엔간 것들은 다 먹어봤는데 김치 hummus는 난 돈 주고 사 먹을 것 같진 않아.
아, 이 hummus 그냥 hummus가 더 맛있긴 해.
<laughs> 어, 김치랑 조화롭진 않아.
김치랑 같이 먹어.
자, 그럼 이제 이거?
어.
자긴 달고나 커피 마셔봤어?
음.
그럼 이거 비교를 어떻게 하죠? 그럼 이거 비교를 어떻게 하죠?
냉장 보관된 거라서.
오, 딱딱하다.
음, 커피향.
음.
커피 함유량 되게 되게 진한 애다.
음.
모카 케이크보다 더 커피향 많이 나.
음.
근데 버터크림이라 느끼해.
그래. 내가 지금 뭐해서 이렇게 자꾸 느끼한 게 있나?
그리고 원래 한국도 모카 케이크는 좀 느끼한 편이잖아.
음. 어우, 이거 굉장히 많이 느끼하다.
음.
버터를 그냥 생으로 먹는 것 같은 느낌인데?
그 시트 사이사이에 커피 시럽을 생각보다 많이 뿌려놔서 커피향은 진짜 진한데 엄청 달고 엄청 느끼해.
음. 음. 와, 이것이야말로 진짜 혈관 막히는 맛인가?
아, 그리고 역시나 버터가 버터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
음.
그냥 이 정도의 버터를 쓰려면 이 가격이 나올 수가 없어.
음.
아무리 한국보다 버터가 싸다고 해도 얘가 지금 십육 불 구십구거든?
그 버터야? 얘가 제일 대빵이네.
어, 제일 비싼 애긴 한데 역시나 버터가 아니라 이 나라에서 얘기하는 식물성 버터. 근데 우리나라에서 얘기하자면 마가린.
마가린.
음. 그리고 마가린은 트랜스 팻. 그리고 역시나 구분의 일 조각에 트랜스 팻이 영 점 삼 그램. 다시 한국에서는 기겁하고 안 팔.
안 팔 음식이다. 야, 딴 거보다 빵이 너무 맛이 없는데요? 적시자! 적시자!
어, 버터 근데 진짜 느끼하다.
못 먹겠다. Give up.
달고나 커피 케이크란 이름을 붙였다는 건 모카 케이크를 얘기하는 거니까 모카 케이크와 비슷한 거에 대한 수치는 십 점 만점에 오 점인데 맛있냐로 보자면 일 점.
일 점.
버터가 싸구려 맛이야. 찐 버터의 맛인, 맛있고 고소한 맛이 아니야.
음, 어, 되게 몸에 뭔가 쌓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버터.
<laughs> 고지혈증 올 것 같아.
아쉽다. 사실 걱정보다는 기대가 더 컸는데 이 K-food를 파는 거.
캐나다 마트에서 한, 그리고 한글로 된 걸 그대로 파는 거.
음.
사실 그냥 beef short rib이라고 써도 될걸?
음. 그리고 with Korean sauce라고 해도 되는 건데, 음.
음, 갈비라고 썼고.
그래, 그렇게 쓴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아쉽다. 어쨌든 저희가 내돈내산 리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사드시지 마세요.
<laughs> 그럼 저희는 여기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아, 아, 아쉽다. 되게 아쉽다.